<laughs> 오늘 월세 벌겠는데? 오늘 착취 한 천이백 개만 뜯어가지고 <laughs> 이 월세값 차근차근 모아보자. 천이백 쌓이는 게 아니라 천이백 개를 뜯는다는 마인드. 블라디. 아, 근데 블라디 상대로 느낌이 있어.
시참하시는 숲청자 분들 강제설행 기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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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.
오호, 그럼 영상 안 나와요. 이거 강제 설레는 안 돼요. 영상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일단 이번 판은 예전에 피비이 서버에서도 보여드렸던 착취 탱요네인데 그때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었는데 제가 그때 이후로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시즌도 끝나가겠다. 지금 현재 아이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블라디면은 이 렙 때 그냥 E 찍어도 되거든요. 원래는 제가 이 렙 때 무조건 W 찍는 편인데 블라디 상대로는 E 찍어도 딜교를 일방적으로 할 수가 있어서 E 찍고 딜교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. 행요네 이거 저보고 하신 다음에 절대 저보고 했다고는 하지 마세요. 또 이제 댓글 달린단 말이야. 여러분들 때문에 장수하겠어요. 보호막 강타? 평타? Q. 착취 쌓였을 때 데미지가 확실히 살벌하죠. 그래도 착취 터지면서 평타 들어가는 거. 이거 이제 이 친구 W 배우니까 너무 깊게는 안 들어갈게요. 세트 갱도 생각해야 돼서. 유지력은 확실히 블라디가 이제 요네보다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좀 생각해야 돼요. 블라디를 찢을 수 있는 타이밍은 마체부터입니다. 마체 나온 턴부터 그냥 블라디 숨도 못 쉬어요. 이거 이제 사 레벨도 지켰겠다. 이번 턴 딜교 살짝 해볼만 하죠. 미니언도 어느 정도 지워졌고. 딱 이 정도 딜교만. 딜교 또 이득 봤죠. 이러면은 이 친구 피관리 안 돼가지고 W도 빠졌고 다음 턴에 살짝 킬각 나오죠. 이 친구가 거리 한번 잘못 주면. 그치, 저 이거는 당연히 거리 주면 안 돼요. 그냥 저의 입장에서는 착취 요네도 어떻게 보면 왕귀챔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성장해도 괜찮아. 반반 파밍하면서 이득 보면 돼. 여기까지만. 오케이, W 또 빠졌죠? 그냥 야금야금 갉아먹으면 돼요. 계속 갉아먹으면서 착취 뜯어주고. 오케이, W 빠졌고. 이번 턴은 살짝 조심해야 되겠다. 어, 이 친구 라인전을 끝내줄 생각이 없는데? 근데 이거 좀 아깝다. 어차피 이번 턴에 집탐 잡으면 이 친구 같이 집 타이밍 잡을 수밖에 없어서 같이 집탐 잡고 이제 이거 밤이 나왔죠. 이제부터 착취 쌓고 착취 딜교만 계속 해주면 돼요. 야금야금. 이제 어차피 마체 나오면 그때부터는 끝나가가지고 이것도 또 그냥 딜교 한번. 에? 너무 급해 친구야. 이거 W 빠졌죠. 킬각이에요. 와, 피 십 남았어. 너무 아까운데? 아, 너무 아깝다. 너 집 가야 돼. 너 죽었어 그러면.
나이스. 이거는 짜원이 많아도 무조건 잡은 거예요. 어, 이거 라인 욕심 너무 부려. 빨리 더블 써. 착취, 착취, 착취. 하나 더 주던가. 마비. 착취 그냥 계속 계속 빨아 먹으면 돼요. 이거 하나하나 쌓일수록 나는 기분이 좋은데 블라디 입장에서는 기분 좋을 게 없거든. 근데 이 친구도 아까부터 느낀 건데 되게 뚝심있네. 집 타이밍 절대 안 잡네. 어차피 안 죽거든요. 이거 블라디 입장에서는 킬각 보고 싶어 할 텐데 튼튼해서 안 죽어요. 블라디가 때리는 걸로는 아프지도 않아. 그냥 착취 한번 또 야금야금 좀 당겨가지고 딜교합시다. 당겨가지고 딜교해야 블라디가 얻어맞으면서 도망가. 그렇지. 빠지면은 이 친구 씨에스 먹으러 오기 힘들죠. 이 원거리 씨에스는 먹으러 오지도 못하지. 오면은 킬각 나오는 거예요. 에헤, 플래시 그쪽 방향으로 쓰면 되나? 이거 솔직히 말해도 돼요? 안 질 것 같아. 어? 안 질 것 같아. 봐봐, 이제 마체 나온 턴이 그냥 막 싸워도 이겨요. 막 딜교해도 이겨요. 이제부터는 엄청 세거든.
토닥토닥 위로금.
아, 감사합니다. 지금 더블 쿨 돌았거든요. 이건 안 져. 진짜 안 져. 그냥 피업하면서 이 친구 더블 빠졌거든요. 길게 싸워도 안 져요. 이긴다 했죠. 이거는 질 수가 없어 진짜로. 이거 외줄타기 하면 상대가 얘 딸피라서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 하는데 마체 피업 때문에 순간적으로 피 차가지고 못 잡아. 마무리가 안 돼. 이거 또 잡았죠? 그냥 깔끔하게 터집니다. 이거 블라디 이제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. 이제부터는 정신 차려야 돼. 블라디도 킬각 계속 나와. 이제부터 심심하면 킬각이야. 상대가 아마 딜 예측이 안 될 거야. 이게 마체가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피흡이 되는 거라서 외줄타기 할 때가 핵심이야. 피가 적을 때. 되게 깔끔하게 킬각 나오죠. 진짜 딱 거의 한 틱으로 나와 진짜. 진짜 근데 요네 하다 보면은 이건 사실 핵요네가 아니라 그냥 요네 하다가도 와 이게 죽어라는 말 자주 나오긴 해요. 참 재밌는 챔프예요 이것도. top 고속도로 뚫어놓고 합류하러 갈게요. 잘 큰 착취 요네 아펠리오스도 못 막아, 못 막습니다.
홍보 되게 깔끔했지. 어차피 죽어야 된다면 블라디한테 죽는다. 오, 아펠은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이제 bottom 고속도로 내려갑시다. 요네가 이제 한타 때 보여줘도 되지만은 그냥 이런 식으로 아예 대놓고 사이드 계속 가가지고 제 쪽에 계속 어그로 끌리게 해도 돼요. 버티지? 아펠 뒤 버티지. 잘 큰 아펠인데도 되게 튼튼해. 그러니까 이게 템이 나오면은 다른 탱커 못지 않아요. 아깝다. 아, 이거 유미 날라오는 길에 잡으려 한 건데 원래. 근데 뭐 어차피 나 안 죽는데 뭐. 버틸 수 있어. 아 근데 이게 맞나? 아니, 너무 <laughs> 아니, 너무 더러운데? 아, 그러니까 이 맛에 하는 거긴 한데 너무 더러운데? 아 근데 진짜 잘 버티긴 한다. 기본적으로 방마저가 높다 보니까 다 맞으면서 버텨버리네. 피해 맞채로 하고. 너 노플이잖아. 아 까비 한 대 더 때렸어야 됐네. 아 이거 딜 계산 잘못했다. 한 대만 더 때릴걸. 아 그러니까 약팔이는 맞아요. 이거 실전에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혹시나 top이 걸렸거나 본인이 일반 게임에서 좀 많이 해보고 써볼 거면. 아 이거 유미 피업 때문에 자꾸 감이 안 잡히네. 유미 못하게. 어 뭐야? 어, 유미 버그 있나? <laughs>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. 아 이거 승전보도 되게 쏠쏠해. 더 중요한 거는 이거 한 번쯤은 해보세요. 정말 본인이 한번 top에서 한번 해봐. 그냥 요즘 시즌 막바지잖아. 이제 이번 시즌 끝나면 이거 하지도 못해요 제대로. 시즌 끝나기 전에 한번 즐겨봐.
자, 여러분 이거 템 찍는 거 아닙니다. 지금 돈이 이만큼 있어요. 지금 템으로 찍어 누른 게 아니라 이 코어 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팩트는 짚고 가야 돼요. 지금 템을 안 사온 겁니다. 지금 템을 산 상태가 아니라 템이 없이도 그냥 정말 마체 태불망 효율이 너무 잘 나와서 그냥 마체가 솔직히 너무 좋아서 그래요. 마체가 아까까지는 마체로 찍어 눌렀다면 이제는 그냥 진짜 순수 템으로 찍어 누르는 거까지 보여드릴게요. 템 나올 때 어떻게 되는지. 이번에는 그냥 템빨 맞습니다. 이번에는 템으로 찍어 누르는 게 맞아요. 계속 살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 마체 중무 피업으로 계속 지지. 그냥 진짜 더러운 맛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일반 게임이나 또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오인 자유랭 같은 거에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, racing queen.